안녕하세요. 일과 수련을 병행하며 정신 밝히는 연정원 조식법을 수련해온 제가 수련하긴 랑만입니다. 이번 영상은 봉우단 호흡학교 유월 철야수련대회 후기 하편으로 전편 내용 요약본으로 시작합니다.
공부하다가 다른 생각 나면 어떻게?
생각이 생기면 생각을 안 하여 생각을 지운다. 현이의 방법을 듣는 순간 충격이었다. 어떻게 이런 발상이 가능할까? 듣기엔 쉽지만 막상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이 방법을 열 살 아이가 하고 있었다. 이렇게 한다고 정말 생각이 지워질까? 내 경험으론 아니었다. 생각을 지우려 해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잡념이 쓰나미처럼 수련시간 내내 밀려왔었다. 입정에 든 후부터야 겨우 잡념에서 조금씩 해방될 수 있었다. 이 어려운 걸 열 살 나이는 스스럼 없이 실제 수련에서 적용하고 있었다. 새로 오신 분들의 소개 시간을 마치고 풍수지리학 박사를 모시고 한 시간 정도 풍수지리에 대해 듣는 시간을 가졌다. 지난번 후원기념 철야 수련대회 때 풍수지리 얘기가 나왔었다. 내용이 좋아 한번 다시 들을 기회를 만들기로 했는데 오늘 듣게 되었다. 바람이 지나는 길목은 피하고 바람이 들어와 돌면서 기운이 쌓이는 지형이 좋다는 내용과 명당은 덕자 봉길지라고 덕을 많이 쌓은 분들이 좋은 자리에 들어가는 게 순리라는 말이 기억에 남았다. 풍수지리 강의를 마치고 식당으로 갔다. 반찬은 자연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다. 국과 준비한 불고기를 데워야 해서 시간이 좀 소요되었다. 식판에 밥과 반찬을 담는데 반찬은 많고 식판은 작아 최대한 담으려 애썼다. 이번엔 새로 참가한 우일주 학인께서 직접 저녁을 준비해 주셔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후 대강당에 모여 수련담 및 수련문답 시간을 가졌다. 조일래 학인. 입정에 들었을 때 현상이 나타난 경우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질문과 답이 있었다.
정일주 학인. 그 단계가 되려면 최소 호흡은 몇 초가 되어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했다. 또 호흡수 늘리지 않고 조식에 신경 써서 하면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다. 호흡 길이 관련 질문에 대해 옆에 있던 이일영 학인이 본인의 소주천 경험담을 얘기하며 정보를 공유해 주었다. 나는 조식법 수련 방법, 내용 관련해서 학인들이 모여 서로의 경험을 내놓고 공유하는 광경을 볼 때마다 기쁘고 좋다. 이런 과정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고 그만큼 진도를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손일배 학인. 최근 수련 중 어깨 견갑골 아팠을 때 어떻게 극복하고 단전까지 길이 났는지 수련 경험담을 얘기해 주었다. 구일진 학인. 단전호흡 한 지 두 달 정도라 했다. 명상에 관심이 많아 유튜브 서핑 중 조식법 알게 되어 두 달 전부터 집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수련했다. 반가부좌로 베란다에 앉아서 단전에 기운 모은다 생각하며 수련했다. 소화 잘되고 의식 맑아지고 컨디션 좋아졌다. 좋은 곳 있으면 몰입하는 스타일이라 조식법을 해보게 되었단다. 네 분의 수련단과 문답을 마치고 새로 오신 분들의 수련을 위해 김 사무장이 연정일법인 잠심과 묵자식상 설명을 하고 마쳤다. 수련 문답 시간을 마치고 이십 분 정도 휴식 취한 후 열 시 이십 분경 교장쌤과 함께 도인법으로 몸을 풀었다. 수련 전에 몸을 충분히 풀고 시작하는 게 좋아 준비한 시간이었다. 상체와 하체를 골고루 풀어주는 동작들로 이십 분 정도 했다. 열 시 오십 분경 운동장으로 나가 충분한 거리를 두고 삼 개 방석을 깔고 모기장을 치고 전반야 철야 수련 준비를 했다. 앞 산엔 둥근 달이 떠서 운동장을 비춰주고 있었다. 은은한 달빛이 포근히 내려앉는데 그 분위기가 정일 집중하기 딱 좋은 밤이었다. 나는 실내에서 사진과 영상을 찍고 열한 시 사십 분부터 두 시까지 한 큐로 수련했다. 반팔에 여름조끼, 봄 가을용 후드 겉옷에 얇은 바람막이를 걸치고 했다. 여름 밤이어도 추웠는데 느낌상 그 정도 입으면 무난하게 견딜 수 있을 것 같았다. 수련을 시작하자 아랫배 오는 지기에서 서서히 열기가 일어났다. 역시 실전에 임하니 추위는 왔고 오는 지기에서 나온 열기가 몸을 보호해 주었다.
추위 자체가 견딜만해서 열기가 없어도 추위를 이겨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자 새벽 한 시경 온원지기에서 나오던 열기가 서서히 누그러지더니 온원지기만 남았다. 생각한 대로 외부 환경에 맞춰 열기가 조절되고 있었다. 내 몸에 무슨 인공지능이 있나 싶었다. 새벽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초학자분들과 수련담 및 수련문답 시간을 가졌다. 수련 시간을 확보하거나 늘리기 위해서는 기존의 습관, 틀을 깨고 나가야 되는데 제가 수련하면서 그게 쉽지가 않다. 그런 틀을 깨고 수련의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 매년 일박 이일 철야 수련대회를 계룡산 갑사 대적전과 수정봉에서 해온 경험담을 소개했다. 수정봉에서 받은 감동을 최대한 전달해 보려고 했다. 제가 수련자는 자리 따질 필요가 없다. 입정에 들면 소음이 차단되어 시장통에서도 공부할 수 있다. 내 앉은 자리가 명당이다. 그리고 무식대법과 심담힘공이 어떤 것인지 간략하게 설명했다. 호흡을 통해 입정에 들어가야 정신이 밝아진다는 내용으로 얘기 중 정일주 학인 왈, 그래도 호흡이 어느 정도 길어져야 입정에 드는 것 아니냐는 질문이 있었다. 이에 대해 조일래 학인이 다른 의견을 제시했다. 입정에 들어가면 호흡이 길어진다고도 할 수 있지 않느냐는 의견이었다. 나는 입정에 드는 호흡으로 길어지게 하면 어떠냐는 의견을 제시했다. 나는 이런 토론이 학인들의 수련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 나와 다른 의견을 들을 수 있고 의견 교환을 통해 외골수로 갈 여지를 많이 줄여줄 수 있기 때문이다. 정일주 학인과 일문일답. 삼십 분 정도 수련담을 나눈 뒤 다들 후반야 수련하러 나가고 정일주 학인과 단 둘이서 수련대담 시간을 이어갔다. 좀 더 심도 있게 호흡 길이 관련 문답이 이어졌고 호흡 시 집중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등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마무리 시점에서 정학인은 그동안 고민했던 부분들을 대부분 해소해서 좋았다며 계속 참여하고 싶다는 의견을 주셨다. 새벽 네 시에 호린이 코스를 마치고 후반야 수련에 들어갔다. 운동장에 나가보니 달빛이 은은하게 내려앉은 수련장이 포근하게 들어왔다. 전반야, 호린이 코스 등을 진행하며 체력 소모가 컸던 것인지 후반야 수련은 아쉽게도 겨우 버티기 수준이었다.
둥근 달이 앞산 좌측에 있을 때 시작을 했는데 마칠 때 보니 달이 산 우측에 와서 우리를 지켜보고 그 시간만큼 우리 학인들은 수련삼매에 빠져 있었다. 여섯 시에 철야 수련을 마치고 쉬다 일곱 시에 아침을 먹고 정자에 모여 수련담을 나누었다. 열두 시에 상신체험휴양마을 사무국에서 준비한 봉우 단호흡마을 효익기 한마당 잔치가 식당에서 있었다. 음식점 체인인 이비가 그룹이 짜장면과 신상 탕수육을, 떡 전문점인 땅심조아에서 떡을, 봉우 단호흡학교에서 술과 음료를 후원해서 마을 독거 어르신들에게 대접하는 행사였다. 매달 철야 수련 다음날 효익기 행사를 계속하기로 했단다. 마을과 상신체험 휴양마을 사무국, 봉우단 호흡학교가 함께 성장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덕업상권. 덕을 쌓고 서로 덕을 권하는 우리 민족의 선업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 이상 봉우단 호흡학교 제삼 회 철야수련대회 후기 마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